오늘은 베트남은 어떤 나라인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이게 챕터 이예요. 챕터 이. 네, 베트남은 어떤 나라인가. 보시면은 베트남은 한국과 역사가 굉장히 비슷하다. 그리고 베트남은 어떤 나라인가. 베트남은 지금 제가 여기 이제 챕터 이인데 여기에 보면은 한국인들이 베트남인들을 마사지 해주게 될지도 모른다라는 걸 적었어요. 왜 그런 거냐면 실제로 제가 그런 생각을 요즘 하고 있거든요. 베트남 사람들이 너무 갑자기 발전을 하고 급여나 이런 부분들도 많이 늘어났고 그리고 잘 사는 사람들도 너무 많이 늘어났고, 중국을 보면 아시겠지만 중국도 그렇게 갑자기 발전을 하기도 했고, 물론 대륙이긴 하지만 거기다가 중국인이 한국 가정부를 둔다고 해요. 왜 그런 거냐면은 이제 한국 음식도 먹고 싶고 해가지고 한국인 가정부를 둔다고 하는데, 청소까지는 저 잘 모르겠어요. 그것까지는 못 봤는데 그런 얘기를 얼핏 들은 적이 있는데 베트남도 그럴 수도 있다. 베트남은 전쟁이라는 뼈아픈 역사가 있습니다. 베트남은 전쟁이라는 뼈아픈 역사가 있고 전쟁 때문에 가족이나 친구가 희생되는 것을 목격한 아픔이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육이오 전쟁 이후로 굉장히 많은 사상자가 발생을 했고 그때 나라가 나뉘었죠. 나라가 나뉘면서 형제, 부모, 친인척 다 못 보고 떨어지고 죽고 이래가지고 평생을 뼈아픈 기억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당시에 이제 그러면서 많은 형제자매가 죽고 그랬기 때문에 애도 많이 낳았어요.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애도 많이 낳고, 그래서 베이비붐 현상이 많이 일어났을 때입니다. 그 이후로 천구백육십 년대 이때가 베이비붐 현상이죠. 저희 부모님 세대만 봐도 형제가 최소 셋, 뭐 많으면 넷, 다섯, 여섯까지도 있는 걸 많이 봤었어요. 제가 베트남에서 살면서 한 이천십삼 년도까지는 요런 뭐 어플리케이션이 나왔으면, 요런 것이 생겼으면, 아 얘네들 왜 이렇게 못 만들까, 아, 왜 베트남 사람들은 이런 것을 못할까, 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게 한 이천십삼 년도까지인 것 같아요. 근데 한 이천십오 년도쯤부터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요런 프로그램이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혹시나 있나 찾아보면 막상 다 있어요. 이미 시장에 그게 있는데 저만 몰랐었던 거야. 그런 것들이 많았어요. 한 번은 카카오톡 같은 게 베트남에도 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잘로라는 게 생겼고, 되게 많아요. 그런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지금쯤 뭔가 이런 게 생겼으면 했는데 그런 게 이미 있는 거죠, 베트남에. 그게 한 이천십오 년도, 십육 년도 이때인 것 같아요. 그 이후로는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막 이십 년도 지금 현재, 지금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제가 생각지도 못한 거, 그러니까 뭐 누군가 생각하지 못한 것들이 갑자기 나타나요. 아 그게 이제 뭐냐고 딱 집어서 얘기하긴 그런데 그런 것들이 갑자기씩 생겨납니다. 아 이런 게 있었는데, 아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기 전에 이미 한 발 앞서서 그런 게 있는 거죠. 어 이런 것도 있네, 저런 것도 있네 이러면서 뭔가 막 생각지도 못한 거 진짜 있었어요, 베트남에. 이 베트남이 발전하는 속도가 한국에서 계시는 분들은 잘 모르세요.
여기 발전하는 속도가 이게 체감이 없으신 게, 그래봐야 베트남이지 뭐, 베트남이 뭐 잘 나가봐야 베트남이지 뭐, 동남아시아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베트남이 발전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생각보다. 지금은 자체 브랜드가 많이 없어요. 뭐 해봐야 뭐 빈패스트 자동차나 그런 것들도 대부분 다 외국에서 부품이나 이런 것도 다 들여와서 하는 건데, 어느 순간에 자체 브랜드로 뭔가 하나 만들어서 그게 괜찮아지면은 다른 거 만드는 거 일도 아니거든요. 굉장히 지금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이. 베트남 여기 지금 딱 보시면요, 여기 인구 통계 보이시죠? 이 인구 통계 보시면 이 베트남 같은 경우는 피라미드 형식이잖아요. 나이가 많으신 분들부터 적은 친구들까지 이렇게 쭉 내리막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피라미드이기 때문에 나이가 많은 분들보다는 아무래도 젊게 일할 수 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근데 그게 지금 여기 그래프 보시면은 제일 많은 게 이십오 세에서 삼십 세가 그렇게 많은 거예요. 일을 할 수 있는 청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근데 한국만 봐도 지금 제일 많은 게 오십 세. 오십 세가 제일 많아요. 오십 세 대가. 물론 오십 세도 당연히 일을 하실 수 있지만 젊은 친구들보다는 아무래도 느려요. 젊은 친구들이 더 많이 배우고 더 빨리 지금 최근 걸 배우고 하니까. 근데 이 베트남은 그런 요소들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빨리 성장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된다. 똑똑한 친구들은 굉장히 빠릇빠릇하고 새로운 걸 추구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영어만 잘하면은 좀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보여요. 제가 한창 이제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이때 분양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 분양 많이 했을 때 같이 분양을 많이 하던 친구들이 있었어요. 베트남 친구들이. 그때 베트남 사람들 대상으로 분양을 많이 했었던 그 베트남 베스트 세일즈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도 저는 부동산에서 멈출 줄 알았어요. 부동산 세일즈 하다가 말겠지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부동산 하다가 지금 딱 넘어가는 게 뭐 주식이나 펀드 매니저나 아니면 보험 이쪽으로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더라고요. 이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근데 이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그때 당시 베트남 사람들을 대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한국인들은 그렇게 못합니다. 부동산 하던 사람이 갑자기 뭐 보험하고 뭐 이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 언어적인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근데 베트남 사람들은 베트남 사람들을 대상으로, 부동산 하던 친구들은 아무래도 투자자, 자산가 이런 어느 정도 돈이 있는 계층을 상대하다 보니까 이 고객들을 보험으로 가입시키고 주식도 연결시키고 이런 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수입을 벌고 있어요. 그러니까 베트남에서 중산층 이상. 그러니까 저랑 같이 부동산 하던 친구들은 보면은 차 한 대씩은 다 있고 집도 한 채씩은 다 있는 것 같아요. 베트남 사람들이. 아파트 조그만한 거 한 채, 기본적으로 기아 모닝 그 정도 급은 하나씩은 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한국은 뭐 누구나 다 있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한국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한국에 안 간 지 오래돼갖고. 근데 한국에 집이 누구나 다 있지는 않은데 여기서도 베트남 사람들 중에서 집이 한 채 자기 이름으로 있다 하는 거는 굉장히 높은 레벨이에요. 근데 그 친구들이 지금 막 넘어가는 시기가 골프 쪽으로 많이 넘어가더라고요. 제가 같이 일을 했었던 친구들도 지금 뭐 해 그러면은 뭐 골프 배우고 있어, 골프하고 있어 이러는데, 한국도 골프가 지금이야 이제 뭐 스크린 골프장도 많아지고 하니까 이제야 뭐 밥 먹고 뭐 당구장 한번 갈 그런 돈으로 이제 뭐 골프 스크린 골프장 가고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좀 대중화가 됐던 건데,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 대중화가 더 빨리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골프 붐이에요. 베트남 사람들이 지금 골프를 너무 많이 치고 있습니다. 뭐 연습장 가면 다 베트남 사람들이, 옛날에는 다 외국인, 한국인, 한국인이 구십 퍼센트를 이루었는데 베트남 사람들이 요즘은 굉장히 많이 이루고 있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 책의 내용이 이렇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이런 책을 썼을 때 말로 표현 못했었던 것들, 뭔가 그런 부분들을 좀 같이 공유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거고요. 이제 베트남이 지금 바다를 끼고 있잖아요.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왜 발전을 하냐 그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베트남이라는 나라는 일단 바다를 끼고 있습니다. 유리한 위치에, 무역을 하기에 유리한 위치에 있어요. 라오스나 미얀마, 뭐 캄보디아 이런 데보다도 훨씬 더 유리한 위치에 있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젊은 친구들이 많고 일을 할 수 있는 노동력 자체가 많다는 거죠. 그리고 바다도 끼고 있고, 그리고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이제 중국하고 마찬가지지만 베트남이 정치적으로는 사회주의가 맞는데 자유시장 경제 국가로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이 베트남이라는 자체가 지금 개혁개방 노선으로 딱 채택한 다음부터는 모든 국가들 간의 이제 교류도 늘고 있고, 지금 올해 이천이십 년까지 한베 교역 천억 달러, 한베 교역 천억 달러 얘기하더라고요. 백조 원이 그렇게 작은 돈이 아니거든요. 지금 뭐 환율로 한 백구조 원 되겠다. 백구조 원. 그게 어마어마한 금액인데 지금 한국하고 베트남이 그러고 있다. 이제 코로나 끝나면은 앞으로 베트남에 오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코로나 전에 예를 들어서 뭐 한 교민이, 한국 교민만 봤을 때 한 이십만 명이라고 봤을 때 코로나가 어느 정도 끝나고 격리가 해제된 상태에서 만약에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고 보면은 이십만 명, 그때 기존에 있었던 거보다도 한 일 점 오 배는 늘지 않을까 한 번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제 주변에 보시면은 베트남으로 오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민으로 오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베트남에서 뭔가 사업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아무래도 여기가 경쟁력이 있으니까. 한국은 너무 많은 사람이 진짜 치열하게 하는데 베트남은, 물론 베트남도 성공하기 어렵지만 제가 볼 때는 그래도 한국보다는 쉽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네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때 뭘 해야 되냐, 베트남어를 배워놔야죠. 어느 정도.
베트남에 와서 살 거면 한국에서 베트남 학원 다니면서 베트남어를 좀 배워놓으세요. 시원스쿨의 그 꼬수진 강사님 있으시죠? 저랑 친해요. 꼬수진 강사님 베트남말 잘 가르칩니다. 그 베트남어도 잘 좀 배워놓으시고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 혹시 모르잖아요. 베트남에 언제 오실지 몰라요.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사실 물론 돈 있으면 한국에 살기 좋죠. 근데 돈이 그렇게 뭐 많이 있는 게 아닌 이상은 저는 개인적으로 베트남 굉장히 추천합니다. 베트남 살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베트남에 한국 교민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아무래도 한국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통역원, 베트남어를 하는 통역원들도 많아질 거고, 베트남어를 일단 기본적으로 좀 해야지만 일이 돌아가는 그런 부분들도 많아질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주재원들도 많아지겠지만 아무래도 회사 차원에서도 주재원보다는 현지 채용을 빨리 해서 현지화 시키는 거를 더 중요시 생각하거든요. 대부분의 기업들이 그렇습니다. 대기업이고 중소기업이고. 뭐 사실 주재원으로 온다고 하더라도 그게 쉽지가 않은 게, 회사 내에서는 셋업되는 주재원을 많이 보낼 수 있어요, 대부분. 근데 셋업이 끝나면 사실 주재원보다는 현채들이 더 많은 일들을 해요. 현채들이 훨씬 더 많이 알고 여기서 뭔가를 하기가 쉽고, 근데 물론 주재원들의 그 경력도 무시 못하죠. 그러니까 셋업을 하러 오시겠죠. 근데 주재원들이 아무래도 오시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왜냐면 주재원은 오면은 자녀가 있다 그러면 자녀 학비도 대줘야 돼, 집도 대줘야 돼 막 이러는데, 현채는 또 그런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기업 내에서도 주재원들보다는 현지 채용 위주로 더 많이 구인을 할 거예요. 그런 부분을 살리셔서 여기서 이제 베트남어를 배우셔가지고 나는 뭐 한국에서 주재원으로 발령을 받겠다, 이거는 본인이 대학교 학벌도 좋고 영어도 잘하고 모든 게 꿀리지 않은 상태에서 베트남어를 좀 어느 정도 한다는 가정하에 그렇게 해야지만 가능한 거고요. 꼭 그게 아니고서 뭐 베트남어만 잘해서는 주재원으로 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것도 알고 계시고, 제가 옛날에 한번 영상에서 다뤘을 때 베트남에서 스마트폰 사용자가 백이십 퍼센트다, 그래서 핸드폰 두 개씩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비공식적으로 얘기했었던 거고, 제가 이 책을 요번에 쓰면서 공식적으로 보니까 이천십팔 년도에 팔십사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그게 가장 최근에 공식적으로 그 발표한 자료인 것 같아요. 제가 왜냐면 이거를 책을 이천십구 년도부터 썼으니까 올해 나오긴 올해 나왔지만, 근데 이제 작년부터 썼을 때 이천십팔 년 그때 기준으로 했을 때 팔십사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이제 매년 경제 성장률이 베트남이 한 육 퍼센트씩 올라가고, 뭐 코로나만 아니면 제가 볼 때 육 퍼센트 더 올라갔을 거예요. 대도시 사용자 비율이 오 년 동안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이 스마트폰 사용자가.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사용자가 많다는 게 그게 뭐 나라 발전하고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스마트폰이라는 건요 말 그대로 스마트합니다. 내가 어디에서 뭐를 하든 간에 다 체크할 수 있고, 그리고 그걸로 원격으로 멀리서도 뭐든지 체크할 수 있고, 멀리서도 일을 진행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예전에는 유학을 가야지만 영어를 잘한다, 언어를 배울 때 꼭 유학을 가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본인이 맘만 먹으면 중국어도 하고 영어도 다 합니다. 본인이 맘만 먹으면 유튜브로 영어도 많이 나오고 중국어도 많이 나와요. 예를 들자면 저희 애기가 삼 개 국어를 해요. 여섯 살인데 한국어, 영어, 베트남어. 근데 이게 네 살 때까지만 해도, 네 살, 세 살 때까지만 해도 저희가 처음에 아이들 티비 시청할 때 뭐 요즘 티비 시청 많이 보여주잖아요. 뽀로로를 중국어로 보여준 적이 있어요. 뽀로로를. 근데 뽀로로를 중국어로 보여주니까 어느 순간 제가 느낀 것 중에 하나는 한국어로 뽀로로를 보여주니까 잘 웃지도 않고 그랬는데 중국어로 뽀로로를 보여주니까 갑자기 킥킥대고 웃고 막 그런 게 있었더라고요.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조기 교육이 중요하구나. 근데 조기 교육이 옛날과 다르게 지금은 굉장히 많이 스마트해졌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워낙에 잘 가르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영어, 베트남어, 뭐 중국어, 예, 유튜브로만 잘 들어도 충분히 언어 습득이 가능합니다. 물론 교류가 있어야 되겠죠. 교류가. 아무래도 언어라는 거는 배우고 써야 돼요. 그래야지만 늘기 때문에 배운 것을 그냥 아 알구나 이러면 안 되고 알고 그거를 계속 말로 내뱉어야 됩니다. 내뱉을 때 비로소 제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나 뭐 충분히 습득이 가능하시지만 그걸로 또 친구들, 그 나라 친구들을 사귀시고 하시면은 언어를 조금 더 빨리 유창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은요 챕터 이에서 일 부, 챕터 이 일 부로 진행을 했습니다. 챕터 이는 일 부와 이 부 그리고 삼 부로 제작이 될 거예요. 제가 지금 영상을 만드는 게 그냥 베트남에 실제로 여기서 어떤 생활을 하고 있고 십삼 년 살면서 내가 느낀 베트남은 어떻다, 이런 거를 설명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내가 베트남으로 오고 싶다 그러면 꼭 보셔야 돼요. 이거는 이게 맞든 틀리든 한번 보시면 아, 베트남이 지금 이렇구나라는 게 쉽게 좀 오해가 없이 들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